너 좀 오래 살았구나. 아, 오래 사셨군요.
나 한, 사람인데.
<laughs> 아,
선생님.
나오지 마.
대머리.
어,
니.
니.
Hi.
Hi.
민재, 민재, hi.
Hi, 민재. Hi, hi.
민재.
Hi, hi.
민재 술 마시고 왔구나.
정답, 바보들. <laughs>
정답, 응님.
나 찬스 아니야?
미안해.
아,
으아!
맛있게 먹었니, 닭갈비?
찬스야, 미안해.
한 대만 치면 돼.
그럼, 그럼.
으야!
아이, 자기.
아이작 되게 빨리 왔네. 근데 간다.
난 절로 갈래.
어, 아이고, 이거 제자리에서 때리네.
누나 까미유하는 거 처음 봐.
어, 난 까뮤 많이 하는데?
어, 그렇나?
생각보단 해.
반피?
엘리 반피?
어.
드랙 있다, 저기.
릭 방 같아.
응, 방 봤어. 큰가? 우리 거나?
내 거야, 내 거.
아, 나 왜 아이작을 물었냐?
엘리 컷.
방충 달렸어.
어, 어우.
어, 나 죽었다, 이거.
아무리 들어도 동수 잔소리였는데?
어, 나 궁 써야 되는데?
동숙이에서 자는 소리. 전. 여기 티샤 있거든?
아이작 개피. 나이스.
어, 저기 서포터만 너무 많다.
괜찮아. 우리도 서포터
극혐이라고 해야 될까?
릭 개피.
10명 같은 한 명 있어. 아, 안 잡혔다.
링 못한?
엘리 나왔어.
나이스.
자기야, 거미줄. 나이스. 나이스.
엘리 컷.
아, 이거 티샤가 너무 극혐인데?
어? 이게 안 들어갔다?
야, 나 죽었다, 이거.
어?
어, 살려줘요.
아이고.
쓰레기는 싫어요.
또 일로 밀리네?
조금만 빼자. 너무 너무 깊게 들어왔다. 리스폰 빨라서.
아이작도 빼.
도망쳐, 도망쳐.
어?
나 원래 8렙이라.
나 힐, 나 힐, 나 힐쿨.
쏘리, 쏘리. 짐이 너무 가해.
아, 우리 까미 멋은 다 부렸네.
왜 나도 궁금해, 궁금해.
<laughs> 우리 까미 부릴 수 있는 멋은 다 부렸어.
와, 바로 빼네.
치카님 여기 있습니다요.
에이.
어? 이거 릭 따?
짧고?
릭 따야 돼?
땄어.
나이스, 나이스.
어, 이거 죽었다. 아.
자기야, 티를 사, 티를.
나이스.
나 티 샀는걸.
자기 또, 어?
어, 나 자겠다, 이거.
어? 왜 죽었지?
<laughs> 씨.
왜 죽지? 나도 이렇게.
사라진 자기를 찾아.
로스트 자기.
로스트. <laughs> 고스트 자기, oh my god.
<laughs>
ET를 찍는 것밖에 방법이 없다.
엘리자.
아, 내가 홀렸다. 여기, 여기.
삼철도! 없네.
안 썼어, 이거. 캔슬 당할 거야.
야, 릭 반이네.
아, 낭만 걸렸네.
지수야, 중앙.
릭 반피?
나이스.
내가 쫓아냈어.
뚫어져라.
걔는 따겠지?
앞에 봐줘, 앞에 봐줘.
어, 쏘리, 쏘리.
하, 쫓아라! 하, 차차, 쫓아라!
아, 티샤 진짜 짱나 죽겠네.
쫓아, 쫓아, 다 쫓아. 다 때려버려. 야, 저 타냐, 아니지.
나 티샤한테 걸렸다.
티샤, 티샤.
저 신기해 가만히 서 있는 거 되게 무섭다.
아,
어이구, 죽었다.
저거 짭이야, 짭.
아니야, 내가 원딜 찾으러 들어가야 되나? 녹이지 말고.
그 티샤 가만히 서 있는 거, 그거 분신이야, 분신.
오케이.
휴턴할 걸 그랬나? 이거 파괴하고 싶은 애들이 많네.
터트려, 터트려.
일단 묵음 좀 깔아줘라.
난 마들렌부터.
난 누가 이래주지?
오, 뭐, 아.
쫓아, 쫓아.
마를렌 우리 팀인데.
어, 그래? 아, 그래? 아, 거슬려.
<laughs> 어. <laughs>
지수야, 부셔버려. 비빔면과 어울리지 않아. 보내줘.
짜장면 전후.
그는 짜파게티 처먹을 만들 거야.
기화는 당사와 어울릴 수 없으므로.
<laughs>
오잉?
지원해주죠. 어?
아, 깝이다.
채방이야, 채방.
난 죽었어.
이거, 내가 앞에 갈지 말랬지?
나 이거 나 아니야, 할 수 있어, 지수야.
이, 크아, 크아.
나이스. 아, 나이스. 와, 뭐야, 저 둘이잖아.
아,
네, 앞에 많이 못 봐줘.
아, 나 지수
나이스. 지수 일로 와, 일로 와.
살리자. 야, 이거 아이작 잡자, 이거. 아, 깝이다.
아이고, 아이고. 안 돼, 우리 탱커들이. 탱커들이! 엘리 개피.
그거 개피야, 지수야.
엘리도 개피인데.
와, 저게 안 죽어?
아, 여기, 깝이다.
아, 진심 다 개피인데.
야, 엘리 한 대다, 진짜. 짱, 살려줘! 나이스.
자기 살아봐.
어디 갔냐, 릭? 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?
아, 그, 아.
완전, 완전 고생했어요, 탱커님들. 저 말고 다 맞춰주세요.
일상 그지 말라고.
<laughs>
잠깐만, 뭐야.
엘리 너무 아프다고!
이것은 또 죽음가?
안 맞고 힐하면서 딜하기. 왜 이렇게 힘들지?
나 궁 없어서 한 번만 빼자.
지수야, 지수야.
오잉? 집에 갔어.
오, 노 지수.
근데.
이거 찐이야, 찐?
딸 수 있나?
아, 벌방 안 나가네.
아,
땄어, 땄어.
나이스. 아이, 자꾸 너무 멋있다고!
나이스.
죽었다.
앞라인 한 번만.
지수 대박.
어, 너무 같은 거 없나? 내가 릭 봐줌.
왜 안 죽어? 어. 뭐야, 어디 갔어?
와!
Oh my god.
자기야 살아, 자기야 살아.
깊다, 깊다.
난 못 살아. 지수 살아 쓰면 좋겠어. 오케이?
나도 그러고 싶은데 악몽에 걸렸어.
나 자기 힐 주다 죽었어.
어.
어, 킬킬 너무 빨라.
뭐야. 야, 벌방 한 명도 안 죽었냐, 어떡해?
다 개피였어, 근데.
<laughs>
아깝다.
와, 나 이씨 파이크 먹고 있는데 한 명도 안 죽어.
까비네.
티샤 노티네, 아직도?
건방진, 아니.
<laughs>
에? 캔슬 좋았어.
<laughs>
릭이 방이고.
릭 아이작 방이고.
<coughs>
짜라짜짜.
우리 가운데를 끼고 지금 10분간 싸운 거야?
아, 그쯤?
어?
오래 싸우긴 했지.
되게 오래 싸우네. 뒤.
신발 갈.
너
우리 딜 부족하니?
약간.
약간.
약간 있었으면
여기서 아까 뭐 때렸는지도.
이장감.
엘리 때렸어?
이장이래. 이모.
아이작을 둘이서 잡고 있고 내가 엘리를 때리고 있었어.
야, 근데
빠지자.
전지.
지수가 발리 둘 눕힌 것까진 좋았는데.
전지야.
저 먹고
빠지자.
전지야 이러는데 약간 멍멍이 부르는 것 같았어.
싶은데 먹어도 돼? 전지한.
이리 온 전지야. <laughs>
전지.
야.
전지 어딨니?
전지로 바뀌.
잡기 한번 해야. 오, 나이스. 어?
어.
저 찐이었네? 분신 쪘다 두고 오는 티샤는지 몰라.
전지야?
전지.
번지수, help, help.
Yes, yeah.
아, 4번 줘야겠다, 이거.
I don't have.
4번 주자, 4번 주자. 어, 불멸 켜버렸네?
어?
가볼까?
와, 막 들어가, 막 들어가!
<laughs> 나 원시 없어.
오, 센스 보소?
으아.
나 이거 죽었다.
뭐야, 이거 전지였잖아?
나이스.
나 켜졌나?
어, 밝은빛 나이스.
켜졌다.
켜졌어, 켜졌어. 나 악몽 끝나면 바로 가.
오씨, 큰일인디?
나 이거 봐줘야 돼?
야, 드렉슬러 한 대인데. 와, 저기 안 죽었어?
나이스.
자기!
응, 응.
어, 뭐야.
<laughs> 죽어라.
이거 원딜 한 명만 자꾸 올라와. 이거는 너무
드렉슬러 개피거든?
내가 지금 피 없어서 여기 위에 있는 거거든?
들어가겠다. 올라나?
나이스.
아이고.
제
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. 난 갔어.
어, 나이스.
분열 2004.
에 아, 안 맞아, 안 맞아.
빠져, 빠져.
빼자.
아이작 왔어. 형도 빠져.
나 분열창 2200 뜨는 건 오랜만에 본다.
쟤 분열 잡기 하더라고. 좀 잘해.
근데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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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, 빠밤.
빠밤, 빠밤.
<laughs> 저 히카루도 놀리고 있네. 나중에 저 터질라고.
무서워, 무서워.
그래서 나중에 벌방이랑 힐키 맞으면 살려달라고 해요. 나
맞아.
<laughs> 아이작 모자 진짜.
짜란!
있었는데 없어졌습니다.
아, 궁 켰는데 들켰어.
궁 쐈어? 이거 한번 진입해보자.
아울걸?
알았어, 알았어.
어, 나 좀 애매한데, 지금?
왜? 이거 불멸 켜져가지고 근데 싫어도 가요.
나 지금 나비 두 개 걸려가지고.
근데 나 잡혔어.
나도 3개야, 나 3개. 그냥 해.
너 분열자지?
아, 나 이거 공, 아, 멸장.
오, 님들 통로에 드랙.
이건 좀
통로에 드랙 있어. 아이고.
아, 이거.
어호! 맞아라, 맞아라, 맞아라!
<laughs> 다이버스 겁나 멋있네.
기수추.
너무 늦게 켰다.
어떡하지?
티샤한테 충격파 맞으면 죽음 저거.
<laughs>
이거 빼야겠는데?
오!
어? 야, 공 떨어졌어.
아, 이 모자 아니었는데.
저 흰 색깔, 저 피 조금 더 늘어나는 거 왜 늘어나는 거야?
저게 특성 중에 하나라고.
저거 최후의 저항이라고 버프야, 버프.
아, 그래?
쉴드,
탱버프,
저기 있다.
탱버프 들면 세 개를 골라 낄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그 개피되면은 쉴드 몇 퍼센트 생기는 게.
아하. 아, 도핑을 하도 했더니 랩이 안 올라.
아이고. 아, 분열 너무 아프다.
제방스.
내가 몬헌에서 337 이런 거 보다 와서 그런가? 이렇게 아픈 거 같지?
땅땅땅.
땅, 땅.
뭐야? 나 지금 얘한테 벌방 캔슬 당한 거야?
아, 그래? 진짜. 가만히 있는 리반드 충각 못 썼어.
아, 들어가고 싶다.
아니, 드렉슬러 준비된 한 발도 아닌데 왜 그렇게 아프지?
오늘따라 유독 애들이 너무 아파.
원원하다, 그런.
몬헌을 하러 가야 되나?
어?
어?
네?
번쩍.
번쩍. 안 맞는다? 번쩍.
아, 이거 티셔. 너무 극혐이야.
앞에 봐줘, 앞에 봐줘.
아직 있다잉? 아이작
어, 야, 나,
와.
여기 뒤에.
잠깐만. 야, 나 갑자기 화면 나갔어.
아,
안 돼, 안 돼, 안 돼. 내 뒤에 있으면 안 돼.
아, 나 화면 나갔어.
뭐, 윈도우로 나가졌어?
어.
아!
아, 아, 릭 따는 건데. 아, 너무 아쉬운데?
떴는데?
나이스. 아, 근데 나.
나 쓰레기야.
어, 시운.
어, 나 에임 빗나갔다.
미안해.
안 돼!
오!
헤이다!
알려줘.
헤이다!